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비엠더블유 차를 보려고 합니다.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을 하는 세단 오백이십 디 세단입니다. 최근에는 디젤 엔진보다 가솔린 엔진 차량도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. 그냥 오백이십 디가 뭔가 비엠더블유의 대명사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백이십 디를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중고차로는 F바디 차량이 좀 더 많을 것 같습니다. G바디 차량도 중고차로 있기는 한데 가격이 좀 비쌀 것 같습니다. 오백이십 디 세단 차량은 정말 세단의 근본, 기본, 에센셜, 오리지널, 베이스, 멀티플레이어, 센터 같은 차량입니다. 수입차를 입문하게 되면 꼭 한번 거쳐가는 차량일 것 같습니다. 독삼사 세단 중에서도 가장 대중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즘 강남에서는 강남 소나타가 E클래스가 된 것 같기도 합니다. 소나타처럼 많이 보인다고 해서 강남 소나타라고 하는데 강남에서는 오히려 소나타보다 벤츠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래도 진심으로 차자랄 하시고 도로의 지배자가 되어 질주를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를 타실 것 같습니다. 정말 잘 달리는 차인 것 같습니다. 비엠더블유 오백이십팔 타다가 벤츠로 바꾼 친구도 가오 때문에 벤츠로 왔는데 달리기만 보면 비엠더블유 더 좋다고 합니다. 가오에 살고 가오에 죽는 가오가 이거 친구의 말이라 백 번 맞는 말 같습니다. 역시 달리기는 비엠더블유가 왕인 것 같습니다. 비엠더블유 오백이십 디 한 대 있으면 정말 너무너무 가오가 살고 멋질 것 같습니다. 유튜브에 중고 오백이십 디 찬양하는 채널이 있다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중고로 천만 원 정도에 오백이십 디 떠와서 타이어 갈고 오일 갈고 잘 타면 된다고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천만 원 벌로 배달 알바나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천만 원 벌어서 오백이십 디 한 대 사서 배달 다니고 싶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